안녕하세요 여러분, 다육여사공방입니다. 우리 집 다육이들이 어, 멀리서 보니까 어, 약간 알록달록하네요. 약간 약간 알록달록해졌어요. 신데렐라는 어, 보랏빛이 돌더니 그게 좀 빠졌고, 러블리즈는 아주 그냥 큼직하게 잘 자라고 있네요. 이쪽은 아주 초록초록하죠. 초록초록하고 이런 모습으로 초록초록합니다. 그래서 요거는 비를 다 맞았으니까 아주 성장이 빠르네요. 오는 비 다 맞은 아이들 딱딱하네요. 딱딱해. 어와, 스텔라. 얘도 오는 비 다 맞았거든요. <gasps> 무진장 컸네. 요런 애들은 맞아도 어, 물이 뭐 쭉쭉 빠지고 잘 마르니까 작아서, 작은 화분은 아니지만 어쨌든 어우, 많이 자랐네요. 눈에 띄게 자랐어요. 어우, 너무 멋있네요. 스텔라. 그래서 스텔라가 이렇게 자구된 게 잘 자라니까 저 또 자라고 있는 스텔라가 기대가 돼요. 와, 멋있다. 스텔라의 모습이고요. 폭풍 성장하고 있어요. 요거 엄마도 엄청 컸는데 자구도 많이 컸죠. 저게 많이 자라나와야, 아유, 이, 이 뗄 정도로 자라나오려면 아직도 멀었어요. 그죠? 내년에나 뗄 수 있을까요? 세상에 많이 자랐네 해도. 와, 멋있다. 스텔라. 그래도 자구를 하나 생산해내서 잘 키워내고 있네요. 그래서 요거를, 요게 참 기대가 돼요. 스텔라의 모습입니다. 물은 빠졌어도 자구 생산을 잘해서 너무 이쁩니다. 이거, 어우, 얘가 많이 기울었네 또. 라비앙로즈 너무 많이 기울어 가지고 아주 딱딱하게는 뭐 돌덩어리인데 저쪽으로 하엽이 많이 생기나 봐요. 전체적으로 하엽이 많이 생기긴 했는데 요거 하엽 정리를 꺼내서 한번 해주고 어, 복토를 해서 옆으로 좀 세워야 되겠어요. 라비앙 로즈가 멋있는 색감으로 잘 크고 있네요. 어우, 사이즈 엄청 좋네요.
요거는 호빗당인. 요즘에 자구가 어마어마하게 나와서 진짜 보기가 좋아요. 누러 이파리 반씩 하엽지면 보기 싫어서 좀 꼬부려 놓고 해요. 저는 꼬부려 놓으면은 조금 안 보여서 깔끔해요. 이렇게 꼬부려 줬답니다. 진짜 얘 엄청 많이 나와요, 자구가. 와, 대박. 화분이 작을 정도라 그랬죠. 이거 보세요. 굉장하죠. 이 가운 여기도 여기도. 이야, 정말 화분이 작을 정도예요. 어마어마하게 성장하네요. 이야, 진짜. 요게 여름내 음, 자라서 가을에 물들게 되면은 아우, 색감 진짜 환상적일 거예요. 얘도 완전 데려올 때 요 초록이로 데려왔잖아요. 전부 다. 우리 집 와서 이렇게 물든 거거든요. 근데 이게 물이 들면은 음, 빠지지 않아요. 그래서 제가 아까 항상 색, 색깔 담당이라 했죠. 요즘 같은 물 빠지는 계절에 이런 애들이 하나 있으면은 어, 색깔 담당으로 충분해요. 그래서 어, 이게 호빗당인이 세 개예요 벌써. 그래서 거리대에 하나씩 세 개. 이쁜 색깔 담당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. 호빗당인. 와, 성장이 너무 자구를 많이 달아서 기특하네요. 요건 애심. 귀엽게 자라는 애심. 세상에 끝에가 이렇게 살짝살짝 칠한 거 보세요. 잎장들이 커졌네요. 요것도 요 분갈이를 하면 좀 좁은 분에다가 바짝 심어야 될 것 같아요. 처음에는 꽉 찼었는데 얘가 목대가 길어지다 보니까 허전하죠. 조금 오므려서 심을 필요가 있어요. 애심이 이런 모습으로 귀엽게 잘 크고 있어요. 귀엽게 귀엽게. 핫세이. 핫세이 좀 오므라드는 것 같아요. 좀 말랐나요? 어, 말라서 그런가 봐요. 좀 오므라들었어요. 오므라든 모습이고, 아모르파티. 아모르파티는 그냥 잘, 어, 잘 있어요. 그냥. 얘도 작년에 한번 죽을 꼼비를 한번 넘겼는데 잘 크고 있네요. 요거는 에스메랄다. 얘 물을 한번 줬거든요. 여기를 한번 비를 맞출 거 그랬나? 저쪽에 한번 비를 맞췄는데 비를 맞춰도 날씨가 어, 좋아서 괜찮을 뻔 했어요. 요게 워낙 시들었었어. 얘가 조금, 조금 돌아온 건데 이래요. 유난히 많이 시들었었어요. 얘가. 크기는 진짜 무지하게 많이 컸어요. 요만큼 요만했었거든요. 근데 이게 자란 거예요. 이게 요만했던 게 이게 자란 거예요. 와, 진짜 많이 커졌어요. 요거는 이제 자리 잡고 음, 커졌어요. 자리를 잡고 분갈이 하고 나서 자리 잡고 얼굴도 커지고 단단해졌어요. 에보니 마리아 마리아인데 어, 블루드래곤 블루드래곤은 이렇습니다. 조금 괜찮아진 것 같은데 이런 모습입니다. 블루드래곤이 점점 작아지고 있어요. 요거는 마리아. 요건 단단해졌네요. 미국 마리아 단단해지고, 요게 프레시 젤리, 요게 아주 요즘에 아주 잘 자라요. 아주 단단한 게 제대로 크고 있어서 너무 예뻐요. 프레시 젤리. 요거는 연봉. 잘 크죠. 현재. 현재까지는 잘 크고 있어요. 현재까지는 잘 크고 있는데 잘 커야 되는데, 연봉이 요게 천 원짜리 합식한 건데 요거는 그래도 잘 크고 있어서 다행인데 어떨지 모르겠네요. 연봉이 색감도 예쁘게 들고 잘 크고 있네요. 요거는 퓨얼러브. 퓨얼러브가 좀 말랑해졌네요. 이런 모습으로 단을 조금 낮게 낮췄네요. 하여분이 많이 생겨가지고 퓨얼러브가 이렇고요. 요거는 아미스타. 꿋꿋하게 꿋꿋하게 잘 살아내고 있는 아미스타. 꿋꿋하게 잘 살아내고 있어요. 와, 꿋꿋합니다. 이거는 원종 복랑금. 예쁘죠? 어, 요 틈바구니에서 아주 그냥 예쁘게 잘 성장하고 있어요.
라인이 아주 빨간 게 너무 예쁩니다. 요 엠보가 물을 점점 많이 들이고 있어요. 이런 색감으로 너무 예쁘죠? 많이 들였죠. 요 자구 이파리 떼줬더니 이제는 한 이, 이, 삼 일 지나면은 펴질 것 같아요. 요 틈에서 제가 삐집고 나오냐고 음, 고개를 못 내밀었더라고요. 그래서 잎장 하엽도 떼주고 그랬더니 아마 이, 삼 일 있으면은 뽕 하고 뿅 하고 얼굴을 내밀 것 같아요. 물이 예쁘게 들었어요. 이쪽에는 자구가 없고 현재 자구가 네 개가 달렸습니다. 와, 색감이 아주 예쁘고, 예뻐지고 있어요. 그래서 걸이대들을 이렇게 찍어 봤습니다. 요 스텔라가 어마하게 커져 가지고 어, 너무 좋네요. 너무 예쁘게 크게 잘 자라고 있어요. 물들은 애들이 없지만 그래도 걸이대 애들을 한번 영상에 담아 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